하루 끼니 거르지 말고 이걸로 꼭 챙겨드세요. 뉴케어 구수한맛 미니 완전 균형 영양식은 바쁜 현대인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 백오십 밀리리터의 종이팩으로 제공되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총 사십팔 개로 구성되어 있어 효율적인 영양 보충이 가능합니다. 소비기한도 이천이십오 년까지 넉넉하여 장기 보관이 가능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즉석에서 즐길 수 있는 이 음료는 균형 잡힌 영양을 제공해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지원합니다. 바쁜 일상 속에서도 이 제품으로 에너지를 충전해보세요. 하이뮨 케어메이트 균형 영양식은 바쁜 현대인을 위한 최적의 선택입니다. 이백 밀리리터의 즉석 섭취 음료가 열여덟 개 들어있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영양을 챙길 수 있습니다. 소비 기한도 이천이십오 년까지로 여유가 충분해요. 건강을 생각하는 모든 분들에게 적합한 이 제품은 맛과 영양을 동시에 만족시켜줄 것입니다. 트렌디한 라이프 스타일의 필수 아이템으로 한 모금으로 에너지를 충전하세요. 셀렉스 매일닥터 완전균형 영양식 고소한 맛은 바쁜 현대인을 위한 최적의 선택입니다. 일백구십 밀리리터의 포장으로 언제 어디서나 즉석에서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이죠. 이십사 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부담 없는 옵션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까지 유통기한이 남아있어 신선함 또한 걱정 없습니다. 성인 남녀 모두에게 적합한 이 제품은 필수 영양소를 균형 있게 제공해줍니다. 바쁜 일상 속에서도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기고 싶다면 셀렉스를 강력 추천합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